아직도 전기차 선택에서 고민 중이신가요? 그런데 오늘 소개할 이 모델을 보면 마음이 단번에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EV6, 이전 세대에서 이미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뒤흔들었던 그 차량이 한층 더 진화해 돌아왔습니다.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완성도, 그리고 가격까지. 이번 모델은 전기차의 표준을 다시 쓰겠다는 기아의 의지가 아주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이브이육의 모든 것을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는 국내 기준 기본 트림이 약 오천만 원대 중반, 롱 레인지 모델은 육천만 원대 초반, 그리고 지티 고성능 모델은 칠천만 원대 후반에서 팔천만 원대 초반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 대비 소폭 상승했지만 최신 전기차 기술과 강화된 스펙을 고려하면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특히 경쟁 브랜드들의 이천이십육 년 신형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이브이육는 가성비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이브이육는 기존의 스포티하고 미래적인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세부 요소들이 대폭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기아의 차세대 스타맵 엘이디가 더욱 얇고 날카롭게 자리잡아 한눈에 보아도 이브이육라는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그릴은 폐쇄형이지만 공기 흐름을 고려한 새로운 패턴이 적용되었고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도 변경되어 공기역학 성능이 더 좋아졌습니다. 측면은 매끄러운 패스트백 실루엣 그대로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전용 이십 인치, 이십일 인치 에어로 휠 디자인이 추가되어 이브이육 특유의 역동적인 느낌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후면부는 이전보다 더 단단하고 선명한 라이트 바 구조로 바뀌었으며 테일램프 내부 그래픽도 미래적인 패턴으로 재정비됐습니다. 범퍼 하단부 디퓨저 디자인도 개선되어 전체적인 안정감이 더해졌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매끄러움과 기아 고유의 다이내믹한 디자인 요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이브이육는 최신 세대의 팔십사 킬로와트시급 배터리를 탑재하며 기본 모델 기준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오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롱 레인지 모델은 약 육백 킬로미터 전후, 그리고 지티 모델은 강력한 주행력과 효율을 모두 잡으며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내외의 주행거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 역시 기아의 초급속 팔백 브이 플랫폼을 그대로 이어받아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약 십팔 분대가 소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모터 성능도 상당히 향상됐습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후륜 기준 이백삼십 마력대, long range dual 모터는 삼백오십 마력대, 그리고 EV6 지티 모델은 무려 육백 마력 이상의 폭발적인 출력을 갖췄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지티 기준 삼 초대 중반, 기아 역대 전기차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가속 능력입니다. 주행 안정성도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세팅으로 한층 정교해졌고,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 단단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확실히 미래 전기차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이브이육의 인테리어는 기존의 감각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기술적 완성도와 고급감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새로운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지는 와이드 패널이 더 넓어졌고, 그래픽 반응 속도와 밝기도 개선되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시퀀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 연결, 음성 명령 인식, 오토 업데이트 등 편의 기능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은 버튼류가 간소화되면서도 조작성이 높아졌고, 전기차 특유의 넓은 수납 공간과 깔끔한 레이아웃이 인상적입니다. 시트는 더 편안한 폼과 패브릭이 적용되었고, 상위 트림에서는 프리미엄 reclining 기능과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 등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열 legroom 또한 이전보다 공간이 여유롭게 확보되어 가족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이브이육에는 최신 스마트 드라이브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고속도로 및 도심 자율주행 보조가 강화되었고, 차선 중앙 유지, 스마트 크루즈, 전방 충돌 방지 등이 한층 정교하게 작동합니다. 안전성 면에서는 글로벌 테스트에서도 상위권 성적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차량의 매력은 단순히 전기차라는 범주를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디자인은 더욱 세련됐고 성능은 한층 강력하며 실내는 고급스러워졌고 가격은 경쟁 모델 대비 훨씬 합리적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는 분명히 전기차 시장의 기준을 다시 세우는 모델입니다. 특히 테슬라 모델 Y, 아이오닉 육, 폴스타 삼, 머세디스 이큐이 등과 비교했을 때도 실용성과 가격 경쟁력 면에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어시프트 코리아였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 최신 자동차 리뷰와 뉴스가 필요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